할렐루야, 예수님의 사랑으로 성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오산리 최세실 기념 금식기도원이 설립된 것은 1973년이었습니다. 여의도로 교회가 이사한 해도 이해였고 빌리그램 전도 집회 역시 그 해에 있었습니다. 생각해보니 1973년은 한국교회와 여의도 순복음교회의 특별한 은혜해였다는 생각이 듭니다. 원래 오산리 기도원은 교회 묘지 부지였습니다. 그러나 평소에도 금식을 강조하시던 최자실 목사님이 조영기 목사님에게 그곳에 기도원을 세우자고 하셔서 기도원을, 그것도 금식 기도원으로 문을 연 것입니다. 저는 그해 1974년 여름에 처음으로 기도원에 갔습니다. 그 이후 한국에 있는 동안에는 한 해도 빠짐없이 여름이면 기도원에 갔습니다. 학생 때는 학생으로, 신학생일 때는 신학생으로, 주의 종이 되어서는 주의 종으로 참 많이 다녔습니다. 당시만 해도 기도원에 가는 길은 녹록하지 않았습니다. 차를 대절하지 않으면 버스를 타고 가야 했는데 버스는 불광동 시외버스 터미널에 가야 탈 수 있었습니다. 불광동 터미널까지 가는데도 1시간 남짓 걸렸고 터미널에서 버스를 타고 기도원까지 가는데도 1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기다리는 시간을 합치면 기도원 한 번 가기만 하는데 3시간 정도는 걸렸습니다. 그런데도 왜 그렇게 열심히 기도원에 갔는지 알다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기도원에 가면 가장 먼저 보이는 말씀이 바로 이 말씀이었습니다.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당시 최시설 목사님은 이 말씀을 금식의 능력을 보여주는 말씀이라고 하셨습니다. 사람의 가장 기본적인 욕구인 먹는 것을 금하고 드리는 금식 기도는 가장 센 기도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에게 얽혀있는 흉악한 문제 결박을 풀어주고 모든 멍에의 줄도 끊어준다는 것이죠. 어릴 때는 그 말씀이 맞다고 생각해서 열심히 금식하며 기도했습니다. 심지어 가장 왕성하게 먹을 때인 중고등학생 때에도 금식하며 기도하다가 깜빡 기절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주의 종이 되고 이 말씀을 정독하며 묵상하자 이 말씀의 원래 뜻은 그것이 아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유다 백성들이 금식하며 하나님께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응답하시지 않으시자 왜 금식했는데도 응답하지 않느냐고 불평을 터뜨렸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처럼 말씀하신 거죠. 보라, 너희가 금식하면서 논쟁하며 다투며 악한 주먹으로 치는도다. 너희가 오늘 금식하는 것은 너희의 목소리를 상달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니라. 이것이 어찌 내가 기뻐하는 금식이 되겠으며 이것이 어찌 사람이 자기 마음을 괴롭게 하는 날이 되겠느냐. 그의 머리를 갈대같이 숙이고 굵은 베와 재를 펴는 것을 어찌 금식이라 하겠으며 야훼께 열납된 날이라 하겠느냐.
그들이 겉으로는 금식하는 것 같았지만 사실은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은 다른 죄를 저질렀습니다. 다른 이들과 싸우고 때리면서 금식한다는 겁니다. 즉 하나님이 원하시는 금식은 밥만 굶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자신의 삶을 새롭게 하며 하는 금식 기도였습니다. 남과 더불어 싸운 것이 있다면 그에게 용서를 구하는 것, 가난하고 굶주린 사람을 사랑으로 돌보는 마음으로 행하는 금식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금식이라는 겁니다. 그렇게 밥만 굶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욕심과 교만까지도 금하고 말씀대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치료해 주신다는 것이죠. 또 주린 자에게 내 양식을 나눠주며 유리하는 빈민을 집에 들이며 헐벗은 자를 보면 입히며 또 네 고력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아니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그리하면 네 빛이 새벽같이 비칠 것이며 네 치유가 급속할 것이며 네 공의가 네 앞에 행하고 야훼의 영광이 네 뒤에 호위하리니 내가 부를 때에는 나 야훼가 응답하겠고 내가 부르짖을 때에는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여러분, 금식 기도는 힘있는 기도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입니다. 먹는 것까지도 금하면서 간절히 주님께 간구하니 주님이 어떻게 외면하시겠습니까? 그러나 먹는 것만 굶지 말고 내 정욕과 교만도 함께 금해야 됩니다. 이웃을 사랑하고 용서하고 화해하고 나의 잘못이 있다면 용서를 구해야 합니다. 그렇게 가난한 마음으로 금식하는 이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됩니다. 이제 진정한 금식을 해보지 않겠습니까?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예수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고 나의 잘못과 악함을 회개하고 겸손히 주님의 은혜를 구하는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그렇게 금식할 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금식을 할 때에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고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심을 믿었사오니 그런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